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산에듀 강사 남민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전기기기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어, 전기기기. 자, 여러분들 어, 주변 사람들에게 어, 기기라는 과목 어떻게 들으셨나요? 합격하신 분들도 좋고 어, 선배분들도 좋고 어떻게 들으셨나요? 아마 대부분이 어렵다라고 할 겁니다. 네, 어렵습니다. 어, 저도 어, 저도 전기공학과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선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학생 때 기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어, 정말 어렵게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기기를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실제 저도 기기를 처음 공부할 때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이 기기가 눈에 안 보이니까 아, 도저히 이게 머리로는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실제 제가 어, 전기기사 그리고 전기산업기사 필기 합격하신 분들 사천 명을 대상으로 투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어떤 과목이 제일 어렵냐라고 했을 때 일 등을 누가 했겠어요? 네, 예상은 했지만 역시 전기기기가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왜 어렵냐 어, 라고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면은 제가 뒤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수강 대상 해가지고 회로이론 전기자기학 수강생이다 이렇게 적어놨죠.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전기기기라는 과목이 자, 회로이론도 잘 이해하셔야 되고 전기자기학도 잘 이해하셔야지 이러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전기기기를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두 과목도 쉽지 않은 과목이죠. 그런데 이 두 과목을 합쳐가지고 얘네들을 잘 이해한 상태에서 얘를 또 이해해야 된다라는 거니까 어, 어렵다라는 겁니다. 아니 강사님, 이 뭐 전기 공부하기 전부터 기죽이는 거 아닙니까? 어? 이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음, 조금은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드린 거고, 대신 또 이 친구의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게 장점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어, 제가 이제 시험 기간이 좀 다가오잖아요. 그러면은 필기 이제 정리해드리는 그런 강의를 준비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다른 과목들은요, 뭐 회로나 뭐 제어나 뭐 자기학이나 뭐 설비나 전력 이런 거는 핵심 요약을 준비할 때, 핵심 요약 강의를 준비할 때, 아, 이거 어떻게 해야겠다, 이거 보여요. 근데 전기기기는 안 보여. 안 보여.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전기기기는요, 아, 내가 어, B라는 개념을 가르쳐 줘야겠다. 그러면은 B라는 개념을 가르쳐 줘야겠다 라고 하면요, A를 알아야 돼. 어, 그럼 C라는 개념을 가르쳐 줘야겠다. 그럼 B를 알아야 돼요. 그 D라는 개념을 가르쳐 줘야겠다. 그럼 C를 알아야 돼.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가 D를 알기 위해서는요, A를 알아야 되고 B를 알아야 되고 C를 알아야 돼요. 자, 이러한 스토리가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스토리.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중간에 뭐 얘네들을 날려버리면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왜 갑자기 A에서 D가 된 거지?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강사님 뭐 장점 얘기한더니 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자, 이게 왜 장점이냐? 여러분들이요, 요 스토리만 잘 이해하시면은, 스토리만 잘 이해하시면은요, 외울 게 없다라는 거예요. 자, A, B, C, D 이야기 자체를 외워버리면, 이해해버리면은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을 암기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러한 과목들이 어려운 과목이에요. <laughs> 맞죠? 자, 어려운 과목인데 이러한 과목 특성이 어렵기 때문에 재밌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쉬운 과목은 사실 재미가 있진 않아요. 처음에 받아들일 때 재밌겠지. 그런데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다 잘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전기기기라는 과목 자체는 여러분들이 어렵지만 이러한 스토리를 이해해 가시는 과정 자체가 상당히 재밌어요. 그리고 나름 다른 분들이 또 어려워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성취감까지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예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 막 미분이니 적분이니 이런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배우기도 전이지만 어렵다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자, 그런데 고등학교 가가지고 직접 미분적분을 배우면서 제가 그런 걸 풀어보니까 희열감이 드는 겁니다. 아, 내가 이 어려운 걸 이해하고 있구나. 자, 이러한 느낌을 가지고 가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가지고 가시면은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아, 저 믿으셔도 됩니다. 생각보다 재밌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 기계를 잘 이해하시면은 전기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게, 그러니까 기기 이해하면은 이제 전기 쪽은 다 이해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보시면은 기기가 또 이 목차거든요. 이렇게 다섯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기기만큼 이렇게 깔끔하게 나눠진 과목이 없어요. 그래서 직류기, 동기기, 변압기, 유도기, 정류기, 자, 이렇게 다섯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 다섯 파트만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요. 자, 우리가 직류기에는요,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발전기와 전동기로 나눠져 있어요. 발전기는 뭐예요? 전기를 생산하는 애를 발전기라고 하는 거죠. 전동기는 뭐예요? 동력을 만들어내는 거. 어, 여러분들 집에 선풍기 이런 거 전동기죠. 그래서 저, 전원, 전기 넣으면 돌아가잖아요. 어, 그래서 직류 발전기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직류 전동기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동기기도 똑같아요. 동기기도 동기 발전기, 동기 전동기에 대해서 배웁니다. 자, 그럼 변압기는 뭐예요? 뭐 변압 발전기 뭐 이런 게 있어요? 없습니다. 자, 변압기는 여러분들이 정지기예요. 회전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한 개밖에 없어요. 그 변압기. 얘는 정지기예요. 뭐 어, 발전기, 전동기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자, 유도기. 자, 유도기도 똑같이 발전기, 전동기 이렇게 존재해요. 그런데 자, 유도기 같은 경우는 유도 발전기는 잘 안 써요. 그래서 유도 전동기에 대해서만 조금 자세하게 배워요. 그래서 유도기는요, 발전기, 전동기 다 있지만 중요한 전동기에 대해서 배울 거다. 그래서 전동기도요, 삼상 유도 전동기가 있고요. 이제 단상 유도 전동기가 있어요. 이 두 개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그 다음 정류기입니다. 정류기는요, 뭐예요? 정류시켜 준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교류를 직류로 바꿔줘요. 어, 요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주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충 보시면은요, 출제 비율이 자, 직류기, 동기기, 변압기, 유도기, 직류기, 동기기, 변압기, 유도기 전부 다 이십 퍼센트의 정도 이렇게 골고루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정류기만 유독 이제 어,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죠. 자, 십삼 퍼센트면은 어, 이게 문제로 치면은 이제 많아야 세 문제죠. 한두 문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아, 그러면 정류기는 살짝 포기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어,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데 정류기 강의 제, 제 이거 한 강만에 끝냅니다. 한 강. 다른 거는 훨씬 많아요. 훨씬 많아요. 자, 그렇게 따지면 가성비로 따지면 이거 한 강만 들으면은 두세 문제 가져간다라니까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버리지 마시고 끝까지 어, 정류기 파트는 여러분들이 정류기 파트까지 수강을 해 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이 기기 지금 강의는 누가 들어야 되냐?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로이론과 전기 자기학을 미리 수강한 수강생들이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유독 회로이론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한 이유는 뭐냐면은요. 자, 전기 자기학까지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못 하셔도 상관없는데, 자, 회로이론은 반드시 듣고 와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회로를 볼 줄은 알아야 돼요. 자, 우리가 직류기 들어가자마자 회로이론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학습을 하셔 하시고 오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자, 물론 근데 수업 시간에 다시 다 설명은 해 드릴 거예요. 해 드릴 거라서 어, 좀 막, 아, 나 공부하긴 했는데 애매하다. 아, 이러한 분들은 들으셔도 돼요. 제가 다 설명해 드립니다. 어, 완벽하게 이해 못 하신 분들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잠깐이라도 보고 오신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음. 자, 두 번째, 전기기기 입문자. 예, 그래서 뭐 비전공, 전공 할 거 없이 들으시면 되고, 역시 공기업 준비생 분들도 제가 좀 공기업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 준비도 했고 실제 이제 합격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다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그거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요. 자, 강의 특징입니다. 어, 이해 위주의 강의예요. 이제 기본적으로 기기는요, 이해가 들어가야 돼요. 이해가. 이해가 없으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해를 깔고 갈 겁니다. 어, 이해 위주의 강의다. 자, 그리고 암기가 필요한 부분은 암기법을 활용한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 기기도요, 그냥 이해 없이 그냥 암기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어, 그러한 것들. 그건 이해가 필요 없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앞자를 딴다던가 뭔가 스토리를 얘기한다던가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어, 그리고 뭐 이해 위주의 강의다. 어, 여기서도 좀 한마디 더 말씀을 드리면은 어, 뭔가 공식을 증명해야 되나, 증명해야 되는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기기가. 근데 제가 다 증명을 못 해드려요. 시간도 안 되고. 어떤 걸 증명해 드리냐? 의미가 있는 걸 증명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증명을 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개념이 있다면, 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 증명을 해 드릴 겁니다. 그런데 단순 계산이거나 그냥 아무 의미 없는 증명은 어, 다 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한 것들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에 실기까지 대비할 수 있는 강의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필기랑 필기 아까 하면 실기가 있죠. 자, 필기랑 실기랑 완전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필기 개념과 실기 개념은 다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실기 가서 다시 공부해야 되니까 필기 때 조금 대충 공부해도 된다. 일단 육십 점 넘기자 하시는데 그렇지 않죠. 그러면은 전기기사 일 차, 이 차라면 얘네 둘이가 상관이 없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자, 기기에서도요, 정말 중요한 실기 개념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까지 제가 대비를 다 해드릴 겁니다. 음, 그렇다고 필기 범위를 벗어나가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실기에서 나올 만한 것들, 개념적인 것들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자, 이러한 것들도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강의 수강 시 유의사항 및 공부 방법입니다. 자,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필기 금지입니다. 필기 금지. 자, 필기를 하시고 싶으시면은요, 제가 강의한 거 다 듣고 정지하고 적으세요. 반드시. 자, 그리고 필기를 하실 때요, 전부 다, 다 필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책에 있는 내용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건 필기할 필요가 없죠. 시간 낭비예요. 자, 필요한 부분만 노트하세요. 필요한 부분만. 자, 그리고 강의 노트 만드신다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물론 끈기가 있고 뭐 그러신 분들은 상관없죠. 저는 이거 만드는 거 금지라고 생각합니다. 왜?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이거 만들다가 지쳐서 다 못 만들어요. 너무 많아요. 강의 노트 만들지 마시고 책에다가 필요한 부분만 적으세요. 부분만. 자, 두 번째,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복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습은 필요 없어요. 예습. 예습 뭐 전기 뭐 알아요. 예습을 하죠. 어, 그러니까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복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복습은 과유불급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요, 육십 분 강의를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요, 복습을 최소 삼십 분에서 최장 자, 두 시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은 제가 솔직히 최소 삼십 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 두 시간이에요. 자, 왜 그런가 하면은 어, 이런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나 기기에서 이해 과목이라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육십 분짜리를 듣고 계속 고민을 하는 거예요. 계속 찾아보고 구글링해보고 막 전공서적 다 찾아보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비효율적인 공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시간을 넘어간다 싶으면 일단 넘어가요. 이해가 안 되면 넘어가요. 막 찾아도 이해가 안 돼. 그거는 여러분들이 기기를 이해하지 못한 게 아니라 뭔가 뭐 자기학이라든가 회로라든가 전력이라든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 아직 배우지 못한 거예요. 그것만 알면 어떻게 돼요? 다시 이해가 돼요. 돌아왔을 때. 어, 만약 그렇게까지 고민이 된다면 일단 넘어가셔야 됩니다. 반드시 넘어가셔야 돼요. 자, 이 기사나 산업기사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요. 우리가 일 과목 전기 자기학부터 오 과목까지 일 회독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일 회독. 한번 보셔야 돼요, 일단.
이거를 빠른 시간 내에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데 절대 시간을 뺏기시면 안 된다. 그래서 자, 요 정도 적정선으로 반드시 복습을 해줘야 되고, 언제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복습을 해주셔야 제일 효율이 좋습니다. 이건 뭐 과학적으로 입증이 됐어요. 반드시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수업 시간 능동적으로 학습하기. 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인강 듣는 시간을 어, 여러분들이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인강 듣는 시간에 어, 절대로 공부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인강 듣는 시간을요, 공부하는 시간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능동적으로 학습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뭔가 물어보면 대답하고, 자, 필기를 받았을 때도 그냥 받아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설명한 것들을, 제가 설명한 것들을 이해하면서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하고 받아 쓰는 거랑 그냥 받아 쓰는 거랑 시간은 똑같은데 여러분들의 공부 효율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 이렇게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공부 시간으로 반드시 바꿔줘야 된다. 자, 문제풀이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여러분들 다 푸시고 드시는 걸 권장드리고, 어, 모르는 것만 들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일단 문제풀이네. 어, 문제풀이까지 여러분들 다 들으시면 이제 힘드실 수도 있어요. 당연히 다 들으면 좋겠죠. 음. 자, 그래서 일 회독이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는요, 일 과목부터 오 과목까지 한 회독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은 알겠지만 어딘가 빠져가지고 이거를 못 타가지고 중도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특히 기기 과목에서 더욱 심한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어, 따라주시면은 기기 과목 재밌게 학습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 믿고 같이 어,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일 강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